엘피스는 이제 희랍어로 희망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말입니다. 참 어렵고 힘든 상황에 있는 청년들이 많았고 또 교회 안에서 희망을 봤으면 좋겠다라는 그러한 소망에서 이 센터 이름을 희망이라고 짓게 되었고요.
본당은 아무래도 청년들만 있는 공간은 아니잖아요.
어른분들도 계시고 이제 성당에 일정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공간을 양보해야 되는 곳이기도 하고,
이제 엘피스 센터는 청년들에게 열려있는 개방된 공간이기 때문에
여기 와서 편히 쉴 수도 있고 그냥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도 있고
커피도 마시고 보드게임도 하고 또 같이 있는 청년들하고 또 이야기도 나누고
편하고 자유롭게 들어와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저희에게 되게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시흥안산지구 청년 공간을 준비하면서 청년들에게 가장 먼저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이냐고 물어봤을 때 이들은 청년 미사를 하고 싶다라고 이렇게 대답을 해주었습니다. 단순히 청년들이 함께 봉사를 하는 미사가 아닌 청년들이 참여하는 미사, 청년들과 함께하는 미사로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말을 해주어서 청춘일체 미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매주 수요일 날 저녁 8시에 한 군데 한 군데 이렇게 순회하면서 미사를 봉헌하고 있고요.
제가 특별하게 해야 되는 일들은 없고요. 참여하기만 하면 되는.
본당에서는 계속 봉사를 하는 그런 책임감에서 조금 벗어나서 좀 편안한 그런 시간을 보낼 수 있고,
본당에서 항상 매주 봉사하는 청년들이 이번 미사에는 신부님이 차려놓은 미사, 신부님이 반주하는 미사, 신부님이 다 준비하는 미사로 한번 참여하는 것도 좋은 경험일 것 같아서 벌써 3년째 이렇게 청춘일체 미사를 봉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청춘일체와 더불어서 청년들이 함께 한 달에 한 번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청년 성시간, 엘피스 성시간인데요. 굉장히 많은 찬양과 청년들의 나눔을 들을 수 있는 그러한 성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시간의 가장 중요한 점 두 가지를 뽑았을 때는 하나는 찬양, 하나는 청년들의 증언, 나눔입니다. 네. 그래서 각 달마다 이 성시간에는 주제가 있겠고요. 그 주제에 따라서 청년들이 그동안 신앙생활 안에서 체험했던 것들을 나눌 수 있는 나눔의 장이 열립니다.
교구에서 하는 성시간도 있었는데 사실 시흥 안산지구는 교구랑은 거리가 멀기 때문에 좀 접근성에서 좀 떨어져서 좀 어려움이 많이 있었는데요. 근데 이제 저희 지구에서 이제 성시간을 하다 보니 편안하게 와서 성시간을 또 체험할 수 있었고,
온전히 주님께 기도할 수 있는 시간, 그리고 주님과 저와 단둘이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이 오니까
되게 좋았었습니다.
네, 다음은 엘팜에 대해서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엘팜, 귀여운 이름인데요. 청년들이 직접 농사를 지을 수 있는 주말 농장 프로그램입니다. 요즘 청년들, 저도 마찬가지인데 흙을 만지거나 뭔가 농작물을 수확하는 게 굉장히 흔하게 주어지는 기회는 아닌 것 같습니다. 흙을 만지고 또 자연 안에서 하느님을 체험할 수 있도록 엘피스 청년들이 만드는 엘팜. 엘팜에서 중요한 가치는 환경에 대한 청년들의 의식을 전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먹는 것을 이렇게 수확할 수도 있지만 특별하게 수세미를 키워가고 있습니다. 이 수세미는 나중에 가을에 우리 주변의 친구들에게 나눠주고 우리 어른들에게 또 드릴 예정입니다. 환경을 생각하고 또 미세 플라스틱에 대한 경각심을 함께 느끼고자 이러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엘피스 합창단에 대해서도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바다의 별 문화축제라는 것을 이제 인천교구에서 진행해 왔습니다. 이번에 문화축제는 전체 교구민들이 함께 어울릴 수 있는 축제로 각 지구에 한 팀씩 성가대가 출전을 해서 인승훈 베드로 기념관에서 성가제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9월 28일 날 우리 지구와 굉장히 가까운 곳에서 진행이 되는데요. 다른 지구는 이제 아무래도 뭐 교중미사 성가대나 막 노래를 잘하시는 막 멋진 그런 성가대가 나오지만 시흥안산지구의 본당 신부님들께서는 조금 다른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 젊은이 거점 시범 지구인 시흥안산지구는 청년들이 성가대를 만들어보자 라는 의견을 모아주셨습니다. 그래서 바다의 별 문화축제에 우리 시흥안산지구는 청년들이 성가대를 만들어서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벌써 30명이 넘는 청년들이 이 합창단에 들어오게 되었고요. 매주 엘피스에 모여서 성가 연습을 할 예정입니다. 많이 격려해 주시고 떨리지 않게 기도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할 저의 머릿속에 있는 그리고 우리 본당 회장단과 함께 이야기하고 있는 행사들에 대해서도 조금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는 플로깅 행사예요. 플로깅은 걸으면서 줍는다, 뛰거나 걷거나 하면서 내 주변에 있는 쓰레기를 주우면서 환경에 대한 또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러한 프로그램입니다. 시흥안산지구 청년들은 벌써 3번이나 이 플로깅 행사를 진행해왔어요. 6월 6일과 10월 3일 공휴일에 대부도 주변에 길을 걸으면서 환경을 정화해 왔습니다. Earth with Us라는 이름으로 플로깅 행사를 진행하고 있고요. 우리 청년들이 공동의 집인 지구를 아름답게 계속해서 꾸며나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청년을 우리 교회는 교회 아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은 아침에 무엇을 하십니까? 오늘 하루가 어떻게 될지 계획도 해보고 오늘 하루에 있을 일들에 대해서 뭐 희망차게 이렇게 시작을 하지 않으신가요? 물론 계획했던 대로, 생각했던 대로, 희망한 대로 그 하루가 아름답게 끝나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루를 시작하면서 무엇인가 계획하고 희망을 갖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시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교회 아침인 청년, 그만큼 우리 교회 안에서 중요한 시기에 우리 공동체의 구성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청년들이 이제 예전처럼 많지 않고 조금씩 감소하는 추세인데,
네, 이렇게 공간이 생김으로 인해서 서로 다른 본당 청년들도 서로 알게 되고 그만큼 교류 활동도 많아지고.
본당 청년들이 여기서 마음을 열고 본당에서 청년 활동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처음 오는 공간이기 때문에 조금 가볼까 하면서도 안 오는 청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어색해서 그리고 아는 사람이 없어서 못 오지 마시고 꼭 엘피스에 한번 방문하셔서.
편히 쉴 수도 있고 그냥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도 있고.
하나님을 만나고 뭔가 기뻐하는 그런 신앙 활동을 통해서.
아, 거기 가면 어떤 재밌는 일이 있을까? 그리고 또 이제 어떤 희망이 나에게 올까라는 그런 좋은 생각을 가지고 이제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이곳으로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여러 지금 진행 중인 청년들에 대한 활동 지원뿐만 아니라 제 머릿속에는 굉장히 많은 <laughs> 많은 <laughs> 많은 생각들이 머물러 있습니다. 또 우리 청년들과 본당 대표들과 이야기하면서 느꼈던 것은, 아, 청년들이 굉장히 원하는 게 많구나, 하고 싶은 것들이 너무 많구나, 이러한 청년들에게 꿈과 희망과 또 여러 가지 도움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도 안에서 함께하는 우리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청년공간 엘피스는 단순히 청년들에게만 열려 있지는 않습니다. 네, 청년들도 항상 머물러 있는 공간이기도 하지만 어른들이 오신다고 해서 나가세요 라고 하진 않으니까 가끔 우리 청년들 보고 싶을 때는 어려운 발걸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청년 공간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